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지금 12페이지, 12, 52쪽 맞아요?
안녕하세요. 52예요?
네.
어?
여기 53쪽 먼저 채점할게요.
그러네.
아,
1번에
너 숙제를 안 했니?
했어.
하겠습니다. 1번에 4번, 2번에 1번,
삐슝 빠슝 삐슝 빠슝.
3번에 she did volunteer work for 2 years
어?
아, 이거구나.
with an animal charity. 4번에 2번, 5번에 4번, 6번에 FT.
오?
어, 누가?
찍었는데 이건 귀찮아서.
요거 52쪽은 본문은 선생님이랑 같이 했잖아. 그쵸? 맞아요?
네.
네, 그 다음 넘길게요. 54페이지. 1번에 2번, 2번에 3번, 3번에 4번.
오! 오!
다음 55페이지 lately,
오!
volunteer.
잠깐만요. lately.
다음에 treat,
어.
pet,
어, 이 사람 누가 잘한다.
B, broke up, right, property.
오.
네, 이 사람은 편지우입니다.
아,
4번은 law, 5번은 working on, C는 3번, 2번. 자, 그럼 오늘은 여기만 해볼게요. Reading 2.
어, 맨 이거 다 틀렸어.
안 물어봤어!
네, 합시다.
54페이지 해볼게요.
54.
필기할게요. Lately.
필기예요?
네. 자, lately 동그라미 별표할게요. Lately는 최근에. 최근에 뭐에 관한 법? 미국에서의 아니 동물 취급, 동물 처리에 관한 법들이 have changed.
치료 터치.
바뀌었다. Animals. 동물들은 are now treated more and more like humans. 인간처럼 점점 더 대우받고 있다. 무엇으로? With their own right. 자, the right는 권리란 뜻이죠. 그들 자신의 권리를 가지고 하나의 권리가 있는 생명체로 사람처럼 취급을 받고 있다는 거야. 동물들도. In some parts of America. 미국의 일부 지역에서는 people, 사람들은 can give, 줄 수 있어.
All their money. 그들의 모든 돈을. 왜 사람이 죽으면 유산으로 누구에게 남기잖아요. 돈을, 자기들 재산을. 근데 그 재산을 누구에게 남길 수 있어?
강한 아.
Their pets. 그들의 애완동물에게 줄 수 있다. 뭐 할 때? When they die. 그들이 죽을 때. 어? The law. 그 법은 also 또한 says 말하죠. 뭘 말해요? Animal doctors. 동물 의사들은 must report. 보고해야 한다. 알려야 한다. 뭐를? Bad pet owners to the police. 그러니까 학대당하면 왜 아동도 신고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누가 pet owner인데 pet을 되게 나쁘게 대하거나 나쁜 사람이야. 그러면 의사들이 경찰한테 알려야 되는 거야. 저 사람이 pet owner인데 되게 나빠요.
피부로 신고하는.
이렇게.
네.
오케이? 다음에 A. When a married couple breaks up. Breaks up은 헤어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결혼한 커플이 헤어질 때 the pet, 뭐 같이 키우던 pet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pet이 can choose, 선택할 수 있어. 아이랑 똑같은 거야. 저는 엄마랑 살 거예요. 아빠랑 살 거예요. 처럼 그 애완동물이 누가 그것의 주인이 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대. These new laws. 이러한 새로운 법들은 show, 보여준다. 뭘 보여주죠? People's thoughts. 사람들의 생각, 뭐에 관한? About animals. 동물들에 관한 사람들의 생각이 are changing. 변하고 있다. 라는 걸 보여준다. Thousands of는 무슨 뜻이죠? S가 붙으면 수천의 이런 뜻이죠?
네.
그래서 수천 년 동안 people 사람들은 saw 봐왔죠? 뭐를? 동물들을 단지 뭐라고? 내 거야. 내 재산. 이렇게 property는 재산이란 뜻이에요. 재산으로 봤어. 뭐처럼 똑같이 취급을 했냐면 furniture, 가구 혹은 cars, 차량처럼 재산으로만 뭐 했어? 봐왔다. But 하지만 now 이제 people 사람들은 think 생각하죠. 뭘 생각해요? Animals 동물들은 have their own thoughts and feelings. 그들 자신만의 생각과 감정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Sure. 물론 여기를 해볼까? 채원이 읽고 해석해 볼게요.
네? 그 뒤에
예, sure. 여기 문장이요.
sure요?
예.
그 문장 다요?
예.
예?
네?
왜요?
아니,
읽고 해석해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Sure부터 한 문장.
끝까지 해요?
예.
끝까지 하라는 건데요.
어, 해요. 왜요?
그
네? 너무 길어요? 그러면 silly까지만 해요.
음?
Sure부터 silly 콤마까지만 해요. 그럼.
맨 마지막.
Sure부터.
예, 일단 읽어봐요.
Sure부터 some까지.
소리를 내서 읽어요.
Sure.
예, 그 다음에
Some of these 다 발음을
laws.
Laws may seem a little silly.
예, 해석해요. 왜요? 해석해. 물어보, 나는 물어보. 단어. 못하겠어? 하나도? 하나도 못하겠어요?
아니.
네. 그러면 현진이 방금 거.
예?
Nice.
저요?
네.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아니, sure부터 silly까지.
아하. 해석을요?
음.
Sure를 여기서 어떻게 쓰죠?
Sure 빼고 해요.
Some of these가 뭐죠?
어?
그럼 laws는 뭐죠?
법.
변호사 아니야?
네.
아,
이러한 법의 some 몇몇은.